안녕하세요. 하루루 미니어처 채널입니다. 오늘은 방에서 좀 벗어나서 메인 홀 작업을 해볼게요. 계단을 오르면 보이는 벽에 패널 몰딩을 넣어볼게요. 우선은 원하는 모양을 도화지에 그린 후 그걸 이브이에이 폼에 옮겨 그렸어요. 사실 제가 여러 미니어처 영상들을 보다가 플라판이라는 재료를 쓰고 싶었는데 잘못 주문해서 받은 게 이브이에이 폼이었어요. 그래도 엠디에프에 목공풀로 붙이면 꽤 단단해서 나름 만족합니다. 이제 동전을 이용해서 코너를 살짝 둥글게 그려줄게요. 그리고 칼로 그려놓은 선들을 잘 잘라줍니다. 왜 운동할 때 사용하는 폼롤러 있잖아요. 그런 재질이라 아주 쉽게 잘 잘린다는 장점이 있네요. 미리 벽에 그려둔 선들에 맞춰 목공풀을 바른 후 잘라둔 이브이에이 폼을 붙여줍니다. 이브이에이 폼 두께가 일 밀리미터 정도여서 그런지 잘 휘더라고요. 나무 피스를 이용해 모양이 휘지 않도록 잘 잡아줍니다. 바깥쪽도 마찬가지로 잘라둔 큰 디자인을 붙이고 일자로 잘 붙을 수 있게 나무 피스로 모양을 잡아줍니다. 이렇게 양쪽으로 붙여줬어요. 사실 이걸 먼저 했어야 하는데 색을 미리 안 칠해서 붙여놓은 패널 몰딩에 힘겹게 페인팅하는 모습입니다. 밖으로 안 튀어나가게 조심조심 칠해봤지만 아예 안 나가게 할 재주는 없어서 결국 최대한 깔끔하게 물티슈로 튀어나온 페인트를 닦아줬어요. 제가 만든 이 중앙 계단이 어딘가 허전해 보이지 않나요? 방문보다 높은 계단에 손잡이가 없기 때문인데요. 우선은 계단을 빼낸 후 옆으로 뉘어봤어요. 그리고 둥근 나무 막대기들을 계단 위에 하나씩 놓아줍니다. 이제 손잡이가 될 엠디에프 피스를 대각으로 나무 막대기 위에 올려서 대략적인 높이를 잽니다. 마킹된 부분을 대각으로 잘라줄게요. 이 처음 막대기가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여서 일곱 개 정도를 같은 사이즈로 잘랐는데 모든 칸에 오 점 오 센티미터가 딱 들어맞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첫 단과 끝단 막대기부터 고정시킨 후 중간을 채워나가는 식으로 작업했어요. 양쪽 끝에 막대기가 단단하게 고정이 되면 계단에 손잡이를 놓고 중간에도 막대기를 붙여줍니다. 반대쪽 손잡이도 똑같이 해주고 계속해서 막대기들을 채워나갑니다.
갑자기 또 다른 계단을 만들고 있는 모습인데요. 지금 중앙홀에 놓여있는 계단은 벽에서 끝나버리잖아요. 사실 최종 형태는 Y자형 계단이 될 거라 양쪽 복도로 이어지는 계단도 만들고 있어요. 이 양쪽 계단들은 벽에 붙일 거라 손잡이가 한쪽씩밖에 없는데요. 손잡이 쪽에 계단에 수직면들을 붙여줍니다. 수직면들과 손잡이가 단단히 붙으면 계단도 한 칸씩 붙여줄게요. 큰 계단을 한번 만들어 봐서인지 이 양쪽 계단들은 꽤 수월하게 만들 수 있었어요. 계단을 잘 붙이고 단단해지면 손잡이 쪽에 마블 시트지를 붙여줄게요. 시트지를 자르고 페인트 칠을 안 한 손잡이 삼분의 이 정도 지점에 붙여줍니다. 울퉁불퉁한 시트지를 자를 대고 잘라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. 이 계단을 중앙 계단에 붙여보면 튀어나온 손잡이가 너무 위험해 보이죠? 많이 튀어나온 손잡이 양쪽 끝을 잘라서 둥글게 갈아줄게요. 샤프로 대강 둥근 모양을 그린 후 칼로 뾰족한 부분을 잘라냅니다. 그리고 로터리 툴에 그라인더를 끼우고 모서리를 갈아줄게요. 비교해보면 확실히 둥근 손잡이가 좀 덜 위협적이죠? 여러분, 제가 이제 이 레일을 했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직 몰딩도 안 돼 있고 문도 안 들어가 있어서 이걸 이렇게 붙여버리면은 문 달기가 어려워질 것 같아서 일단 이거부터 페인트 칠하고 오겠습니다. 계단을 처음 만들었을 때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서 손잡이도 아크릴 물감으로 칠했는데 조색을 할 때마다 색이 달라져서 좀 마음에 쏙 들진 않았어요. 그래도 오랫동안 손 놓고 있던 손잡이가 완성됐으니 막대기에 풀을 하나하나 바르고 계단에 고정. 역시나 반대쪽도 손잡이를 고정시킨 후 칠이 덜 된 손잡이 위쪽도 페인팅합니다.
이렇게 중앙홀에도 사소한 변화가 생겼는데요. 다음엔 또 어떤 모습으로 변화할지 기대해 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